알유님 혹시 소시오패스이신가요? <laughs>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죽인다. 죽인다. <laughs> 소시오패스 아니에요. 소시오패스 테스트라고 해볼까? 오, 있다, 있다, 있다. 알유 유튜브 채널! 자, 내가 잘못했는데도 내가 <laughs> 피해. 조금 그럴 때 있지. 가끔 늘 전혀 그렇지 않은 건 아니고 사람은 다 좀 이런 거 있지 않나. 충동적이고 <laughs> 위험한 일에도 관심이 가고 흥미가 갔나?
아, 이거는 좀
아니, 게임이나 막 여러분들 번지점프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아요? 비행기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막 그런 것도 하고 싶고. 나의 자신의 매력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아,
근데 전 이 정확하게는 몰라요. 제 매력이. 가끔 여러분들이 왜 이런 부분에서 정말 좋아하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이에요. 저 웃는 소리 좋아한다는 것도 솔직히 이해가 안 가거든. 나는 내가 웃는 소리가 엄청 이쁘다고 생각이 안 들어서 아니 저걸 모른다고?
사기친다고?
진짜로. 제가 유튜브를 못하는 이유가 나 재밌는 부분이랑 여러분들 재밌는 부분이랑 너무 다르다고 느꼈었거든? 너무 <laughs> 자극적이에요, 알유님. 제가 왜 자극적이에요? 저는 초반에 시작할 때만 해도 잔잔한 라디오 방송 알유와 함께하고 있습니다로 분명 시작을 했거든요. 착함 리액션이 좀, 아, 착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사람들이 맨날 나 거짓말하고 사페라고 해가지고 자극적인 눈웃음. 웃을 때 진짜 저까지 웃음이 나와서 좋아합니다. 아, 뭐야, 갑자기 칭찬하고. 아, 이. 거짓말할 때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다. 거짓말이라는 게 연기를 한다는 것도 통하나요? 제가 가끔 이제 여러분들 킹받으라고 좀 섹시한 척, 좀 본인 자아도취한 척을 하긴 하지만 이게 재미를 위한 거지 거짓말은 아니잖아. 사실 하는 척이지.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런 걸 빼면은 좀 뭐 늘 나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거든요. 거짓말을 안 좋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지. 아무래도 알유가 섹시하다고 생각하진 않지. <laughs> 조금 그렇다 할게. 오케이, 조금 그렇다. 흥미가 없는 일은 <laughs> 요거는 그치.
정말 그렇다.
다 인정할게.
그렇다.
승부욕과 질투심. <laughs> 게임은 할 때 아니 여러분들을 계속 못 네.
네, 정말 그렇다.
<laughs> 아, 내 말 좀 들어봐 주면 안 될까? 게임을 할 때 <laughs> 목적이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더라.
정말 그렇다.
아, 이거는 나는 아니라고 해. 저 알유 인생 살면서 느낀 게 있는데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뭔가를 달성하면은 나한테 다시 되돌아오더라고. 안 좋은 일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다시 만날지 모르고 저렇게 목표를 달성해도 다 나중에 무너집니다. 치즈시티 <laughs> 수많은 피해자들이 조용히 하세요.
말과 행동으로 다른 사람을 자신의 사람으로 <laughs> 만들거나 조종할. 이게요. 소시오패스라고 <laughs> 말하기는 좀 그런데, 그러니까 내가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거를 사람들이 아니까 다들 나한테 다가와 주더라고. 이렇게 여기 추종자가 많아 보이긴 해요. 그러니까 제가 저 사람들을 묶어가지고 준내 팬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까 사람이 이렇게 모이고 저도 그 정도 모였으면 그 사람들에게 그만큼 내 노력을 보여주고 싶고 내가 막 누군가를 조종하려고 그런 건 아니라는 점 좀 알아주셨으면 해요. <laughs> 이미 조종당한 거네요. <laughs> 아니, 알유님 휴대폰 화면을 <laughs> 보여줬는데 그 뒤로 기억이 없어요.
당했다.
어떻게 훈훈하게 마무리하려고 해도 이 약 물고 그냥 나를 미친 사람으로 만드네. 조금 그렇다로 하겠습니다. 네네. 자기 자신 이거 시청자가 만들었지. <laughs> 이거 테스트 만든 사람 누구냐?
질문 진짜 묵직하네 크크.
자기 자신의 순수함과 순진함을 등 일상에 종종 일상에서 이러진 않아요. 일상에서는 이제 뭐 머리 이렇게 휙 하는 건 좀 몇 번 하긴 하지만 순수함과 순진함 <laughs> 변명천해. 아니.
누님 저번에 제 개인 디코로 연기 조금만 더 하면 육수들 늘어날 것 같다고 하셨다.
내가 님 디코가 왜 있어요? 저는 같이 작업하시는 분들 아니면 디코를 안 해요. <laughs> 아니라고. 못 박스. 나 혀 씹었어. 아, 잠깐만. <laughs>
뭐? 작업을 친다고?
감사합니다. 매우 안전. 실제로 소시오패스가 사이코패스에 비해 훨씬 많다고 알려져 있는데 하지만 저는 확률이 매우 낮다 보네. 테스트마저 속였네요. 아, 진짜.
알유 방송 중독성 높아서 안전하지 않은데?
저는 솔직하게 했어요. 정말 솔직하게. 현생 알류랑 버츄얼 알류랑 같이. 저는 어릴 때부터 좋은 사람이다 안 좋은 사람이다 라는 필터를 어릴 때부터 좀 타고난 것 같아. 그러니까 나랑 맞다 안 맞다라는 필터가 강해서 어릴 때부터 사람을 만나고 5분 정도 보면은 감이 나오거든요. 이 사람은 나랑 맞다 안 맞다. 그래서 거기서 나랑 맞는 사람이면은 이제 내가 더 다가가고 나랑 안 맞는 사람이라는 느낌이면 철벽을 쳤을 뿐이에요. 그냥 그런 거다. 나는 인복이 있는 것 같다라고 저는 말하고 싶네요. 알류는 소시오패스다. 야, 이 새끼야. 좀 훈훈하게 말하고 있잖아. <laughs> 그래 그래 우리가 대단하긴 하지. 대단하지. 이 많은 버추얼들 중에서 알류를 만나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보게 되고 채팅도 치고 이렇게 대화를 한다. <laughs> 가스라이팅 좀 아니라고. 우리가 대단하다는 것도 알스라이팅 당한 게 아닐까? <laughs> 모든 걸 의심해. <laughs> 아니야. 내 말이 다 맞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